Everybody fucking jump!
배우 박재현이 십육 세 연하의 신부와 결혼하는 가운데 박재현의 이목이 쏠렸습니다. 박재현은 오늘 오후 세 시 인천 부평 폴라리스 웨딩홀 십사 층 그랜드홀에서 웨딩마치를 올린다. 예비 신부 한모 씨는 십육 세 연하의 평범한 직장인으로 두 사람은 육 개월 연애 끝에 결혼을 결심했어요. 한씨는 현재 이 세를 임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혼 소식과 더불어 배우 박재현에 대한 눈길이 높아졌습니다. 박재현은 천구백구십육 년 케이블 티비 액터스 선발을 통해 데뷔한 뒤 이비에스 감성시대를 통해 본격적으로 연기 활동에 나섰습니다. 이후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신비한 티비 서프라이즈 십삼 년째 꾸준히 재연 배우로 출연하면서 훈훈한 외모와 연기력을 기반으로 서프라이즈의 아이돌이란 애칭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채널A 예능 프로그램 천일야사에도 고정 출연 중입니다. 또 이날 결혼식 사회는 개그우먼 정은숙이, 축가는 트로트 가수 바나나가 맡는데요. 김하영, 손윤상, 김민진 등 서프라이즈에서 오랜 시간 정을 쌓은 배우들이 하객으로 참석해 예비부부의 앞날을 축복할 예정되었습니다.